안녕하세요, 우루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버클을 이용한 에뉼렛 매듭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메일로 해서 에뉼렛 매듭을 버클로 어떻게 거는지 알려달라고 하시는 구독자님이 계셔서 이렇게 찍게 되었고요. 근데 요 메일에는 이렇게 10mm, 내경 10mm짜리 버클을 이용해서 라고 하셨는데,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이쪽에 보여드리는 이게 아예 한 줄만 걸게끔 되어 있는 버클이 있거든요. 그거를 이용하시면 좀 더 깔끔하고 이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처음에는 이 버클을 이용하려고 했었으나 제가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게 없어서 요걸로 요청하신 그대로 진행을 했고요. 그러면 시작 전에 매듭 앞모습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뒷모습 이렇고요. 그럼 빠르게 에뉼렛 파라코드 매듭 팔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하신 paracord를 한쪽 끝을 이렇게 단순히 접어주세요. 그리고는 준비해놓은 버클 한쪽에다가 앞에서 들어 보시면 앞면에서 앞에서 뒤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시고요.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셨으면 뒷면에서 이렇게 꼬아주세요. 보시면 긴 쪽이 뒤쪽에서 봤을 땐 위로 가게 이렇게 꼬아주시고요. 이 꼬인 걸 유지한 상태로 여기 고리도 생기죠. 이 고리로 해서 이 긴 부분으로 해서 단순히 이렇게 접어서 이 고리로 통과를 시켜주시고, 요걸 잡아당겨서 아래쪽에 있는 고리를 처음에 만들었던 고리를 줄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당겨서 조여주시고요. 그렇게 하면 일단 첫 부분이 버클에 걸리게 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럼 좀 더 조여보고 진행할게요.
버클에 거는 게 중요했던 부분이라서 이렇게 걸고 나면 나머지는 똑같이 에뉼렛 매듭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고리가 있으면 단순히 접어서 고리 부분만 앞에 있는 고리에다가 통과를 시켜주시고 이거를 잡아당겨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 매듭에 중요하다고 하면 중요한 게 이쪽에서 보시면, 천천히 돌릴게요. 이쪽에서 보시면 진행되는 paracord가 저는 항상 오른쪽으로 나옵니다. 이게 좌우가 바뀌게 되면 모양이 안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그거 주의해서 매듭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매듭 방법은 이렇게 해서 요걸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렇게 모양 나오기 시작하죠. 그럼 이 매듭을 마지막 전까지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마지막 전까지 진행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제가 원하는 길이 직전까지 매듭 진행하고 돌아왔어요. 직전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반대편 버클 빼고요. 반대편 버클로 먼저 끝부분에 있는 paracord를 이 고리로 앞에서 뒤로 통과를 시켜주시고요. 그 다음 버클에다가도, 반대편 버클에다가도 앞에서 뒤로 통과를 시켜주세요. 이렇게요. 그러면 이렇게 통과가 되겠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들어온 상태에서 다시 요 고리로 뒤에서 앞으로 해서 나옵니다. 이렇게. 그러면 근데 이거 조이실 때 요게 앞인지 잘 봐주시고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매듭을 진행했을 때 상황에서 버클만 여기 걸린 거예요. 이 상태에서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조여주시고 마지막은 요 고리로 paracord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정면에서 봤을 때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시고 조여주시면 마무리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버클을 이용해서 에뉼렛 매듭을 만드는 게 완성이 다 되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요거 자를 때 보시면 이렇게 뒤 돌려 보면 첫 부분과 끝부분이 비슷해요. 구조상 모양은 틀릴 수 있지만 구조상 이렇게 본 매듭이 있고 이렇게 떨어져 있는 부분은 안으로 들어가 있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게, 요것도 본 매듭은 진행이 되고 이제 이렇게 나와 있는 건 아래쪽으로 왔어요. 요거는 이제 잘라 갖고 라이터로 녹여서 요 고리 부분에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야 안 떨어지겠죠. 요것도 지금 앞에 나와 있는데 요거를 뒤로 빼서 이렇게 뒤로 빼서 잘라서 여기다가 붙여주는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버클을 이용한 에뉼렛 매듭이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이게 조금 꼬여요. 매듭 하실 때 이렇게 꼬이는 거 당연한 겁니다. 좀 이상하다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 완성된 매듭 앞모습 보여드릴게요. 뒷모습은 이렇고요. 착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착용했을 땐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마지막까지 시청 대단히 감사드리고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